형한테 줘.
리장타워에 도착합니다.
<laughs> 너가 너 잘하는 거야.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화이팅.
아, 정원이다.
님처럼 하면 되는 거지.
어차피 상대 살아나올 거니까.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경비가 심한 기차가 저 보라색 협곡을 지나가는 걸 보고 있었지.
맥파라 괜찮을 듯.
내가 애쉬한테 말했어.
정신 안찰 중점 개웃기네.
그거 확실한 거야? 그리고 애쉬는 뭐 그런 상스러운 말을 여기서 할 순 없지.
나 밥 먹을 동안만 메르시 할게.
음. 밥 먹을 동안만 따라할게.
살아있으면
제가 지원해드리죠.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힘을 증폭해드리죠.
윈선?
내 이름은 캐서디.
윈선 벤처.
좋은 거 같아.
윈선 호빵 빠져가지고.
안와, 안와.
아나, 아나원, 아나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치유의 물결, 연결.
트래필 트래필.
나이스. 낙사인 줄 알았네.
강해지는
네, 저 총알이에요. 왼쪽에 트랙.
확인 확인 확인. 힐 좀 받고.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헬멧 오, 좀 팔아야
열뱅이다.
알아, 가.
그래봐. 나 계속 힐 줘.
저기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벤처원.
벤처 반.
벤처 뭐지?
힘이 느껴지시나요?
윈스원.
원숭이 벤처도 뒤에 트랙.
윈스 진짜 원.
윈선 필 윈선 필 윈선 필.
벤처 컷.
당신 곁에 있어요.
윈선 필.
어,
안 돼, 안 돼?
잡았어요, 잡았어.
뒤에 트랙 있어요.
수연 먹어. 트래필.
힘을 선사해드리죠.
나 원일인데 죽기 싫다.
나이스.
으, 죽을 뻔.
나이스 케어.
상대 맥 들 것 같은데. 일단 계속 윈선 에코.
에코 나왔어요.
에코 트랙.
제가 지원해드리죠.
벤처 빠지고.
윈선만 일단 세게 치면 될 듯.
왼쪽에 소리.
파라는 그냥 것 같은데.
한 방에 소리.
금방 가요, 얘네. 힐러, 힐러들만 갔는데, 저기?
아, 확인.
지금? 윈스 여기 있고.
천천히.
벤, 그 에코 돌아요.
내가 흰방 쪽 가줄게. 흰방 쪽 가줄게.
맥님 에코 조심.
나노파라 나 나노 맥 하면 될 듯. 맥 몰리면 나노 맥 하고 안 그러면 그냥 나노파라 하면 됨.
겐지원.
어, 디바네.
인스타 제가 제가 헬멧.
야, 겐지 있다, 여기.
아, 쓰지 말고요.
윈선.
나 케어 좀. 메르시아?
윈선 필.
아니, 딱 좀.
어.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아, 다 개피였단 말이야, 앞에.
그렇다고 나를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너만 버린 건 아니긴 해.
괜찮아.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천천히.
진찰을 시작합니다.
띵띵띵.
개피는 못 참지.
이 정도면 제가 고칠 수 있어요.
괜찮나.
상대 이거 윈스 궁 있어.
겐지 겐지
I'm fine. 우리 안 와.
윈스 궁 생각.
우리 방, 방 안에 불이 바뀌어.
방 안에 브리 확인. 브리필. 브리필, 브리필.
아나 보는 중.
낙사당할 듯?
어.
하나 확인, 하나 확인. 피면 먹었어.
나 힐, 힐이.
안 돼, 안 돼. 이거 우리 막
아필, 아컷. 상대 디바 카피.
제발.
내 쪽으로 올 수 있어? 나 이거 위로 날아왔는데.
응, 난 살아.
천천히 하면 되겠다.
힘을 증폭해드리죠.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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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에코원!
포컷.
할만하지 않니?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거. 브리 빠졌고. 윈스턴 궁 없는 거 세게 쳐도 돼, 세게 쳐도 돼, 윈스턴 이거 호빵 빼줘, 호빵 빨리 깨줘. 브리반?
아나 수면 빠졌어.
못 들어오게 막았거든요,
미친 케어. 왜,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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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브리반, 브리필, 브리필. 브리컷.
우리 아나한테 겐지.
포인트.
우리 아나한테 겐지.
브리 살려주고.
이거 혹시.
이거 못 먹어줘.
어, 나 뒤짐.
윈스턴 필. 윈스턴 컷.
아니야, 할만해. 에코 남았어요.
아, no death 할 수 있었는데.
웨이님이 이겨, 웨이님이 이겨.
어? 나이스.
내가 밀었어요.
나 발키리 있어.
컷, 컷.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줘.
야, 나 못 붙어준다, 제가가. 나 없다.
알았어. 그럼 도망가.
나노겐 줘.
그래.
힐 밴. 힐 밴 먹었어.
나 왔어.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나눠 왔어요?
거점에.
포인트 윈스턴 혼자.
거점에 윈스. 방벽 보는 중 방벽 부셨어요.
윈스턴 필.
거기 가렸어요.
이제 머리 한
브리반, 브리반. 힐 좀.
원숭이 반. 상대 힐 밴 빠지고.
공간?
아나 내가 가둬놨어. 아나 힐 못해요 지금.
오케이. 예, 나눠주고, 나눠주고, 나눠주면서 가야 돼.
지원이 나이스.
윈스턴.
아나 수면 빠졌어.
피면 먹었어.
아나 수면 빠졌어.
어,
우리 아나, 나한테 와봐, 나한테 와봐.
이거 메르시 부활 좀.
아피반, 아피반, 아피.
이브리 잘.
겐지 반피?
아컷.
잡았어요 아나.
겐지 반.
브리, 브리, 브리. 브리필, 브리필.
우리 하나 케어.
어 에코 나만 봐. 당연한 거긴 한데.
이런 shit the fuck! 너무해.
안돼 잘 가요.
아피, 천천히, 천천히.
못 썼냐, 용검. 우리 막턴 한 번 할 수 있지 않냐?
천천히 천천히.
막턴 한 번 할 수 있어.
어.
블루님 살아야 돼. 그 힐 페이킹이에요.
천천히, 천천히. 살기만, 살기만, 살기만.
난 살아.
아이고 지나가다 죽었네.
오. 트레가 터치되지 않나?
네, 저 돼요. 네.
넵.
아, 내가, 내가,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승리 잘 가고.
안 죽고.
거점.
까비.
<laughs> 말했어!
<laughs>
아, 잠깐만요. 잠깐만.
아이고. 까비, 까비.
아, 씨, 빡세네.
맵선이잖아. 내가 메르시 안 하면 괜찮을지도.
까비, 까비.
<laughs>